아, 여기는 뭐 낙타밭입니다. 진짜 화장실이 없으니 아무데나 싸는 게 화장실이겠지. 낙타가 과연 내 몸무게를 이길 수가 있을까? This camel?
Yes, Ali Baba.
알리바바. <laughs> 힘든가 봐. 이집트에 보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덕분에 이렇게 이집트 피라미드에 와서 낙타까지 타고 있습니다.
Oh wow.
그래도 한 번쯤은 와서 볼만은 하다. 이쪽으로는 다 사막이네요. 뒤쪽으로는 요. 어, the three. 총 아홉 개의 피라미드네요. 여기서 보니까. 하지 않는 이상. 뭐 한 것도 없는데 배고프네. 이집트는 더워서 그런지. 호텔이야. 호텔 분위기가 이래. 무서우신가요? 무서우신가요? 이런 길이. 아, 씨발. 길 잊어버렸어. 무서워하지 마. Don't be scared. 납치하는 거 아니겠지?
Some stone here we coming from Aswan. Some stone here we coming from here.
아, from here.
It's near a long time ago. It was Mukattam Square. It's far from here about fifty kilometers.
아하. 아하.
How you get the stone from here to the, from there to here? You know how? The river Nile he was coming.
옛날에는 나일강이 요 앞까지 왔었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제 그 돌들을 나를 수가 있었대요. 피라미드까지. 어, 낙타 냄새. 낙타 냄새, 낙타 냄새. 동물원에서나 맡아봤지, 낙타 냄새. <laughs> 어, 냄새 쩔어. 낙타똥 장난 아니에요. 낙타똥. 화장실이 없으니 아무데나 싸는 게 화장실이겠지. 그래도 조금 조금씩 복원을 하는 거는 같네요. 이제 낙타 타려고 하는데 낙타가 과연 내 몸무게를 이길 수가 있을까? 이 낙타인가 봐. 불쌍해, 낙타. This camel?
Yes, Ali Baba.
알리바바. 아유, 졸라 무서워.
Panorama.
어허.
And after come back here.
오케이, hi.
낙타가 움직일 때마다 어, 앞으로 뒤로 옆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서 되게 무서워 그때. 어? 그리고 이거 아 되게 되게 힘들다 생각보다. <laughs> 언제 타보겠어요 이 낙타를.
Hey, very
The Khufu is it Khufu, right?
Khufu.
Son, father, grandfather?
Yes, whole family. Father, son, grandson.
아, 음, 마카라, 오케이.
Khufu,
이게 할아버지고 이제 아빠, 그다음에 손자 피라미드래요. 피라미드가 처음 만들어진 지는 이제 삼십 년에 걸쳐서 만들어졌다고 하고요. 돌을 채굴하는데 십 년, 돌을 깎는데 십 년, 만드는데 십 년 걸렸다고 해요. 근데 이 돌들이 각각 채석한 데가 다 따로따로 있는데, 이 돌이 제가 이제 내일 모레 갈 룩소르에서 가지고 왔다고 하네요. 힘든가 봐. 아, 생각보다 낙타가 움직임이 크네. 위에서 왔다 갔다 허리를 계속 돌려줘야 되네. 생각보다 재밌네요. 재밌고. 이제 호객행위는 아무래도 관광지다 보니까 어쩔 수 없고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여기 이제 살아가는 방식이니까 어느 정도는 수용해주고 너무 호객만 안 당하면 될 것 같아요. 이쪽으로는 다 사막이네요. 뒤쪽으로는. 여기는 이제 카, 뒤쪽으로는 카이로 시내가 보이고, 여기 편은 다 사막. 망카라 피라미드 앞에 왔고요. 이제 가이드가 말하기를 여기 돌은 아스완에서 가지고 왔대요. 여기도 만드는데 이제 삼십 년이 걸렸다고 예상을 하는데, 십 년 동안 돌을 자르고 십 년 동안 돌 운반하고 십 년 동안 건축을 했다고 하네요. 이 피라미드 세 개가 한 번에 다 세워진 게 아니고 이제 시간에 걸쳐서 세워진 거고, 저 할아버지, 아버지, 이게 손자. 낙타 다리가 이렇게 쪼그리고 앉아 있는 거구나. 처음 봤어요. 불편하게 앉아 있는 건 아니겠지? 이제 피라미드 위로 올라가 볼 거예요. 걸어서. 확실히 사람이 없다. 근데 사실 요 중간에 있는 게 더 커 보이기는 한데 실제로는 저 쿠푸 대왕 피라미드가 제일 큰 거래요.
Look, Ali, hello. Good.
Oh wow. Go another one, no problem. Yes. Yuha.
실제로 보니까 어, 피라미드 규모가 장난 아니게 커요. 엄청. 생각보다 큰 규모에 놀랐어요. 엄청 엄청 커. 생각보다 큰 규모. 어, 엄청 커. 이집트가 사실은 오기 힘든 국가인데 멀잖아요, 우선은. 그래도 한 번쯤은 와서 볼만은 하다. 뭐 주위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사막이에요, 그냥. 그래도 우리가 교과서에서 봐왔던 또 기자 피라미드를 눈으로 직접 볼 수 있다는 게, 호텔에서 물을 안 가져와서 목마르다 목. 와, 끝나면 물부터 사 먹어야 될 때 물을 깜빡하고 안 가져온 거야, 물을. 재미난 경험이에요. 낙타를 저 이렇게 장시간 타는 건 저도 처음이라서 이렇게 타볼, 낙타를 타볼 기회가 많지가 않으니까 우리가 좋은 경험하는 것 같아요. 이집트에 와서. 이집트에 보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덕분에 이렇게 이집트 피라미드에 와서 낙타까지 타고 있습니다. 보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옆에 분들이 낙타가 <laughs> 불쌍하대요. 내가 너무 무거워, 무거워서 낙타 준현은 두 명이 타고 있으면서 <laughs> 두 명이 타고 있으면서 누구 보고 지금 뭐라고 나부리는 거야.
ضحك عليكم بيقول لك اسمه سعيد.
아, 여기는 뭐 낙타밭입니다.
اسمه هشام.
진짜.
The pyramid
어, the three.
See how it's look like? No, not the three.
아, 아, the six.
All of the nine.
One, two, three, five, four.
Nine. Three smaller and three smaller is there.
One, two, three, four, five, six. 아, seven, eight, nine. 아, 총 아홉 개의 피라미드네. 여기서 보니까.
Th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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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ne cat. Three. One lovely. This.
눈으로 볼 수 없으면 사람이 없어. 보시면 날짜 날을 잘 잡은 건지 아니면 오늘이 이쪽까지는 하긴 사람들이 많지 낙타 타지 않는 이상. 이제 피라미드 일정은 모두 끝났고요. 점심을 먹고 있어요. 지금 이제 점심을 먹고 체크아웃을 해야 되거든요. 이제 다운타운으로 들어가서 호텔 새로 체크인하고 이제 오후 일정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이제 하맘을 좀 try 해보려고 지금 시켰어요. 하맘을. 근데 하맘이 지금 안 파네. 비둘기 고기. 뒤에 보시면 하맘 이렇게 사육하는 데가 있거든요. 저쪽에 여기가 이제 새장이에요. 새장. 그러니까 그 비둘기, 돌아다니는 비둘기가 다 절로 가요. 그래서 비둘기를 잡아요. 그래서 비둘기 요리가 유명하더라고. 이집트는 비둘기, 닭둘기 요리를 한번 먹어볼까 해요. 저도 안 먹어봤기 때문에 비둘기 고기를, 닭둘기 고기 한번 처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하고 내일까지 카이로에 있을 거고요. 내일 저녁에 이제 기차를 타고 이집트 남부로 내려가요. 룩소르라는 데로 내려갈 건데요. 기차로 한 열두 시간 정도 타고 내려가야 되거든요. 뭐 한 것도 없는데 배고프네. 이집트는 더워서 그런지. 들어가는 줄이 장난 아니에요, 피라미드. 저는 그래도 쉽게 들어갔어요. 가이드가 오늘 private 가이드가 있어가지고. 도로에 차선이 없어서 이게 몇 차선인지 모르겠다. 호텔은 사 층으로 올라가라네. 겨우 찾았습니다. 살람 알레이쿰. 호텔? شكرا. 문이 안 닫히고 그냥 올라가네. 아, 이집트 엘리베이터는 이런 식으로 올라가나 봐요. 다 문이 안 닫히고 그냥 이런 식이야. 잘못하면 다칠 수 있겠다. 이게 호텔이야. 호텔 분위기가 이래.
지금 시간 새벽 세 시 십오 분이고요. 원래는 오늘 카렌칼리 시장 가려고 했었고, 그 다음에 가서 이집트 전통 음식인 코샤리랑 뭐 하맘이랑 좀 먹으려고 했거든요. <clears throat> 비둘기 고기. 근데 어, 몸이 많이 피곤했나 봐요. 그리고 이제 시차도 많이 나요. 그래서 제가 온대에서 시차도 지금 많이 나서 제가 오후 다섯 시에 쓰러졌어요.
일어나 보니 새벽 두 시더라고요. 음, 아직 시차를 적응을 못한 것 같아요. 그리고 밤에 이집트 카이로 풍경이 어떤지도 좀 보고 싶고 해서 어, 한번 좀 나갔다가 오려고 하는데요. 걸어서 지금 새벽 세 시 십팔 분이거든요. 근데 얼마나 위험할지는 모르겠는데 음, 호텔 로비에 물어보니 근데 조심하라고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집트 카이로 밤 모습은 어떤지도 저도 좀 궁금하기도 해서 한번 어, 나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Where, where are you from? I am from Yemen.
السلام عليكم. 어?
I am from Yemen.
아, 예만. Nice meet you.
Hi.
Nice meet you. <laughs> 여기 이슬람 국가다 보니까. 아, 씨발. 길 잊어버렸어. 무서우신가요? 그래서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카이로, 이집트나 이 이슬람 국가 오실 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길가에 이렇게 돌들을 세워놨어. 무슨 의미인지는 모르겠어. 주차금지라고 세워놨나? 주차금지. 어, 똥 밟을 뻔했다. 무서우신가요? 이런 길이. 그리고 중요한 거는 길을 잊어버렸어. <laughs> 길을 잊어버렸어 지금. 무서워하지 마. Don't be scared. 납치하는 거 아니겠지?